결국은 창업자의 매력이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 회사 소개를 드릴 때 이 회사가 얼마나 진실된가,
수출된 거를 능가할 수 있다. 약을 개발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챗지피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히츠가 국내 바이오 생태계의 에이아이, 사스라는 모델로 죽음의 계곡을 건널 수 있는 사다리가 될 수 있는 기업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른 회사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에이아이 신약 개발로서 해외를 나간다라고 하면 가장 성공 가능성이 높은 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라플라스 파트너스에서 대표를 맡고 있는 한인수라고 합니다. 미국에서 대학원을 마치고 한국에 왔을 때 한 사 년 동안 케이비 창출한 데 옮겨서 투자를 하다가 기술이 굉장히 앞으로 발전할 것 같은 생각이 많이 들어서 삼성전자의 종합기술원에 기술 뭐 사업화 검토를 하다가 인텔 코리아라는 데서 반도체에 관련된 사업개발 투자 이런 것들을 했었고요. 그 다음에 네이버에서 accelerator가 생겨서 거기서 재밌게 투자를 하다가 지금 라플라스 파트너스를 세워서 열심히 투자 일을 하게 됐습니다.
키움 인베스트먼트에서 바이오 헬스케어를 주로 투자하고 있는 강민수 상무입니다. 대학원 다닐 때는 저는 랩에서 연구를 하는 것들을 주로 생각을 하고 있었었고요. 식품회사에 취직하게 됐습니다. 아이스크림 같은 것도 주로 많이 개발했었었고요. 그 와중에 이제 회사가 사모펀드에 인수되는 그런 과정들을 보면서 자본시장의 그러한 것들에 대해서 알고 싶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었고요. 엠비에이를 제가 이제 진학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뭘 할까 생각을 하다가 선배들이 얘기해 주시는 게 너처럼 공학 베이스에 금융을 한 친구들은 어떤 벤처 캐피탈이라는 업무를 하면 되게 잘 어울려라는 얘기를 많이 해주셔가지고요. 아주 아이비 투자에 거기서 브이씨 커리어를 시작하게 됐었습니다.
라플라스 파트너스는 소수 정예로 이루어져 있고요. 기술 분야에 굉장히 깊이 있게 파고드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갖고 있는 원천 기술에 대한 분석을 굉장히 철저히 하고요. 재료, 뭐 전기, 전자, 인공지능 이렇게 다양한 기술을 사업하는 분야에 저희들이 집중하고 있고요. 열한 개 정도 기업에 투자를 했고요. 그중에 상당 부분은 바이오 기업에 투자를 했습니다. 예, 히츠를 저희가 제일 좋아하고 있고요. 그 이외에도 세포치료제 영역에 회사에도 저희가 투자를 했고, licensing out 모델을 굉장히 확고하게 갖고 있는 회사 이런 데도 투자를 했고요. 저희가 투자한 회사들이 바이오 안에서도 다양하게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기 때문에 파트너와 동반 성장한다 이런 개념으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키움 인베스트먼트는 운영자산 한 팔천억 정도 되고 있고요. 직원 사이즈가 아주 그렇게 크진 않거든요. 한 이십 명 정도 되는 그러한 인력이고, 내부 직원들끼리 다양하게 딜을 서로 공유하고 같이 페어로 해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하기 위한 하우스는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희는 섹터를 뭔가 특화시키는 그런 하우스는 아니고 스테이지를 초기, 중기, 뭐 scale-up 이렇게 해서 다양한 기업의 라이프 스테이지에 맞게끔 펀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핀테크 같은 기업들에 대한 투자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리고 소부장 기업도 또 최근에 투자를 많이 했고요. 특히 이차전지 관련된 업종들을 많이 투자했습니다. 트래블 월렛이라고 하는 외환 결제 솔루션들이 있습니다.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 중에서는 최근에 상장 준비를 하고 있는 넥스트 바이오 메디컬이라는 기업이 있고요. 메드트론이라고 하는 큰 기업과 판권 계약을 하고 미국 진출을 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 밖에 이제 저는 주로 의료 현장에서 나온 아이피를 사업한다거나 새로운 modality를 갖고 있는 그러한 바이오 헬스케어 기업들에 많이 투자를 하고 있고요. 최근에 또 뭐 디지털 헬스케어 쪽도 많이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제가 한 석 달 정도 문서로만 먼저 히츠를 검토를 했어요. 그리고 대표님 영상도 살펴보고 했는데 처음 뵈니까 굉장히 젊고 에너지가 넘친다 이런 생각이 있었고요. 주고받으면서 생각이 커지는 상대방이 있잖아요. 대화를 나누면서 나의 생각도 잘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을 주었기 때문에 나한테도 이렇게 대한다면 다른 투자자 혹은 임직원들을 대할 때도 굉장히 좋은 영향력을 미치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좋은 인상을 받았습니다.
김현 대표님 아이알 때 뵀었고요. 교수님 출신들을 제가 대표로 하는 것들에서 조금 어, 거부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 분야에서 굉장히 전문성을 가지긴 하시지만은 다른 공격이 들어오시거나 조금 남들 이해하는 데서 좀 한계 좀 있으시거든요. 근데 김현 대표님 제가 처음 봤었을 때 어떤 사업에 대한 부분들을 말씀하실 때 굉장히 나의 말씀 잘 들으실 줄 아시고, 바이오 기업들은 숫자를 잘 말씀 안 하시거든요. 김현 대표님 본인이 과거에 걸어오신 길 또 향후에 가실 길에 대해서 숫자로 그런 것들을 설명하시는 분들이 브이씨로서 굉장히 신뢰감을 주는 모습들이 있었던 것으로 되게 기억이 납니다.
인공지능 신약 개발 이 두 개의 키워드 균형을 갖고 있는 어, 창업자 팀 이런 것들을 열심히 찾고 있었는데요. 교수님의 그 과 논문 이런 것들을 잘 살펴보면서 그 두 가지가 한 팀에 조화롭게 들어가 있다 이런 생각을 갖게 돼서 다른 회사보다 훨씬 빠르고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됐습니다.
에이아이 신약 개발이라는 그러한 큰 테두리 안에서 히츠를 봤을 때는 조금 차별성이 좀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많은 비용들과 시간이 들어가는 것들을 획기적으로 줄여서 그래서 어떤 혁신을 일으킬 수 있을 것 같고요. 사업 모델적인 차별성에 있어서 바이오 쪽에서 SaaS 모델을 얘기를 하셨어요. 에이아이와 사스라는 것들이 사실 저는 굉장히 잘 맞았던 그런 키워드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물론 그 시간이 얼마나 빨리 올지 모르겠지만 큰 트렌드로서는 에이아이 신약 개발의 어떤 혁신들은 이런 방향으로 간다고 하면 언젠간 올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가지고 투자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 신약 개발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가장 많이 본 케이스는 자기가 연구하고 있는 분야가 있으면 그걸 가속화하기 위해서 자기 랩용으로 주로 많이 사용하시고, 근데 히츠는 어, 어떤 특정한 자기 목적이 아니라 더 넓게 많은 뭐 약학에 계신 분들, 연구원들이 폭넓게 사용할 수 있는 것을 지향하는 점에서 결이 좀 다른 것 같아요. 그게 굉장히 가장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투자를 하기 위한 가장 중요한 걸 하나만 뽑으라고 하면 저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대표 회사를 만나고 그 회사 소개를 드릴 때 이 회사가 나한테 얼마나 진실된가, 그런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만족시키지 못한다고 하면 아무리 좋게 느껴지는 투자건도 섣불리 손은 나가지 않는 그런 스타일입니다. 김현 대표님의 제일 처음에 사업에 대한 그 제가 동기를 들어봤을 때는 우리나라의 바이오 벤처의 어떤 현실, 그러니까 초기에 히트를 개발하거나 히트를 만들기 위한 기본적인 연구는 잘하고 계시나 약물을 만들기 위한 그 중간 과정에 있어서 소위 얘기하는 죽음의 계곡들을 지나셔야 되는데 그 부분에서에 대한 솔루션들을 제시를 해서 전반적인 어떤 생태계를 잘 하시겠다는 그런 니즈가 굉장히 명확하셨어요. 그러한 부분에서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히츠가 한다고 한다면 정말 히츠도 좋고 스타트업 생태계에 정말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습니다.
대부분의 벤처 캐피탈 투자하시는 분들이 기술, 사업, 시장 다 보고 투자하지만 공통적으로는 사람의 매력에 끌려서 결국은 창업자의 매력이 가장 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벤처 캐피탈마다 자기하고 뭔가 호흡이 잘 맞는 창업자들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결국은 우리랑 함께 오랫동안 같이 갈 수 있는 파트너인지 아닌지를 살펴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제가 그 김우현 대표님과는 간혹 그냥 지나가면서 전화하기도 하고 가끔가다 놀러 가기도 하고 하거든요. 필요하신 일들이 있는지 살펴보기도 하고 뭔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있는지 계속 연락을 드리게 되는데, 회사에서 있었던 일 같은 것들을 굉장히 상세하게 잘 설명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런 것들을 제가 잘 알아야지만 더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들을 찾아볼 수도 있잖아요.
주도할 수 있는 기술의 테마를 여러 개 가지고 있어요. 당연히 에이아이라는 걸 가지고 있고요. 그다음 신약이라고 하는 바이오라는 그런 키워드도 가지고 있고요. 또 사스라고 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뭐 이런 것들에 대한 키워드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런 것들이 잘 론칭되고 시장에 안착할 수 있게 될 때 이 세 개의 키워드는 향후 브이씨들이 굉장히 관심 가져야 될 키워드라고 보고 있고, 그만큼 성장에 대한 가능성이 높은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히츠는 소프트웨어 회사이기 때문에 국경을 쉽게 넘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히츠가 미국에 있는 혹은 전 세계에 있는 대학에 신약을 공부하시는 분들, 신약 개발하시는 분들, 다양한 분들이 쉽게 사용할 수 있는 회사가 되는 저희 큰 소망입니다.
이미 에이아이 신약 개발이라고 해서 국내보다 훨씬 더 많은 자본을 갖고 이미 빅파마와 공동연구를 하고 있는 기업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그래서 에이아이 신약 개발 미팅에 보면은 국내는 최고라 치고 해외 기업들과는 어떻게 경쟁할 거라고 얘기했을 때는 언젠간 나가겠지가 사실은 기본적인 답이었어요. 히츠가 가지고 있는 사스 모델이라고 하는 것들의 장점은 그 부분에서의 장벽을 굉장히 낮춰줄 수 있는 모델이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에이아이 신약 개발로서 해외를 나간다라고 하면 가장 성공 가능성이 높은 기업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히츠가 글로벌로 나가서 최초의 사스 모델로 첫 고객에게 과금하는 그날까지
히츠의 기업 가치가 일조 원이 되는 날까지 화이팅!
화이팅!